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 기본을 해야 응용을 하고 응용을 해야 심화를 하고 이런 거 절대 아니고. 안녕하세요. 123 미니쌤TV의 김민희입니다. 이제 교과 문제집을 많이 풀고 계시겠죠? 이렇게 새 학기를 앞두고 있다 보면은 교과 문제집을 뭘 사야 되지? 또 매번 똑같은 거 사자니 아이가 지겨워서 좀 싫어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교과 문제집을 난이도별로 좀 구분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고르면 좋은가 이걸 좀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교과 문제집의 난이도를 설명하는 것은 선생님들마다 약간의 관점의 차이 좀 있는 것 같아서 그건 감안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우선은 가장 많이 기본 문제집 사용하는 디딤돌 기본을 먼저 기준을 잡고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디딤돌 기본은 기본하고 기본 응용, 뭐 기본 유형, 아무튼 기본에다가 뒤에 또 막 붙여가지고 여러 가지 종류의 문제집이 있어요. 근데 그런 거 다 빼고 디딤돌 기본 수학 요렇게 된 거, 요거를 제일 낮은 단계가 1단계라고 하면요, 요 정도의 문제집이 보통 2단계 문제집이라고 생각하면 되세요. 기본 문제집 중에서도 조금 문제 유형이 어려운 것도 속해 있고, 조금 더 아이들이 기본 스타일 중에서 어려워하는 문제집에 속하고, 기본이랑 비슷한 단계에 있는 것들은 뭐 우공비나 큐브 수학이나 이런 것들이 같은 라인으로 볼 수 있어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디딤돌 기본보다 쉬운, 조금 더 원리에 초점을 맞춰서 그런 문제집을 푸는 단계를 1단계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1단계 문제집은 어떤 것들이 있느냐? 우리 코로나 때 엄청나게 많이 팔렸던 <laughs> 만점왕 요 책이 디딤돌 기본보다는 조금 더 쉬운 교재에 속해요. 어떤 친구가 기본 문제집을 푸는데 디딤돌 기본을 푼 거랑 만점왕 푼 거랑 같은 거냐 라고 하셨을 때는 응용 문제 스타일을 조금 더 많이 경험했냐 안 했냐 이런 정도 차이들이 있는 거예요. 왜냐면 보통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풀 수 있는 아주 쉬운 문제들은 다 조금 조금씩 있어요. 근데 그 문제 양이 얼마나 많으냐 적으냐 이런 차이로 우리가 단계를 구분 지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또 만점왕 말고는 어떤 게 있냐면 개념 플러스 유형의 라이트, 요것도 조금은 쉬운, 하지만 거기에는 또 부록은 응용이 들어간 그 중간에 다리를 걸쳐놓은 이런 문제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친구들 중에서 내가 연산이 아직 충분히 되지 않았고 문제집을 많이 풀어본 경험이 없어서 문제를 풀어내는 양도 되게 중요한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이 예습을 나갈 때는 디딤돌 기본 문제에 있는 문제 수보다 개념 플러스 유형 라이트에 있는 문제 수가 좀 더 많기 때문에 그런 교재 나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난이도 차이가 있다는 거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그거 말고도 디딤돌에도 뭐 원리라는 교재가 있어서 그것도 1단계 교재에 속하고, 뭐 교과서 개념 잡기 이런 것들을 다 1단계 정도에 해당이 돼요. 그러면 선생님, 단계를 차근차근 잘 밟아서 학기에 대한 학습을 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물론 나쁘지 않지만 쉬운 문제를 많이 푼다고 해서 2단계 문제를 잘 풀 수 있는 실력이 쌓여지는 건 아니에요.
비슷한 문제들을 반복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 유형만 익히겠죠. 근데 그 유형에서 조금 더 어려운 문제들이 step by step으로 잘 연결이 되는 문제집이냐, 이런 점으로 좀 좋은 문제집이다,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꼭 1단계가 쌓여야지 2단계 할 수 있는 실력이 되느냐, 그러지 않고 2단계로 바로 들어갈 수도 있죠. 그 이전에 연산 실력도 이미 되어 있거나 아니면은 문장제 경험도 좀 어느 정도 해봤거나 그랬다면은 기본 풀고 응용 풀고 하는 게 가능해져요. 무조건 필요하지 않다, 단계를 탁탁 바로 올라가는 게, 그리고 단계를 점프한다고 해서 못하는 게 아니다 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 다음 이제 이 기본보다 살짝 어려운 응용 문제집, 문제 수는 좀 더 적고 응용 유형이 좀 더 많은 이런 문제집들이 있어요. 제가 많이 쓰는 문제집은 해결의 법칙 응용이에요. 해결의 법칙도 단계가 나눠져 있는데 그 중에 저는 응용편을 응용 문제집 단계, 즉 3단계 문제집이 필요할 때 그때 써요. 그러니까 기본을 한번 해보고 어느 단어에 너무 취약해, 도저히 익힌 느낌이 들지 않아, 그러면 3단계 문제집을 하게 되는데 3단계 전체를 풀리지 않고 취약한 유형 단원만 골라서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선택이 가능하고요. 다만 우리가 이런 응용 문제집 중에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센이 있어요. 센은 조금 더 난이도가 한 문제집 안에 좀 더 폭넓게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3단계용에 가깝다라고 볼 수는 있어요. <laughs> 근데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문제가 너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아이가 기본에 틀렸던 유형만 골라서 푼다든지 아니면 응용 파트 B 스텝들을 되게 충분히 잘 활용한다든지 이런 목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더 좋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3단계가 응용이면 그 다음에는 이제 심화 문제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심화 문제집도 얼마나 더 어렵느냐, 조금 더 라이트하느냐, 이런 차이로 나열할 수는 있긴 해요. 근데 굳이 이 심화 단계 문제집을 4단계, 5단계, 6단계 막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나눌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 심화는 다 똑같이 아이들한테 어렵기 때문에 굳이 나눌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심화를 할 수 있는데 더 심화된 문제를 풀고 싶다라는 경우, 아니면 내가 심화를 해본 적이 많이 없어서 너무 어려운 심화부터 난 못하겠고 조금 라이트한 심화부터 하고 싶다라는 경우에 따라 선택이 달라지는 것 뿐인 것 같아요. 세 가지로 다 나눠서 말씀을 드리면 최고 수준 S나 최상위 S 같은 게 좀 라이트한 심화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단계로 보통 베이직하게 우리가 심화라고 볼 수 있는 문제집은 디딤돌 최상위, 최고 수준, 최상위 센, 개념 플러스 유형에서 최상위 top, 이런 것들이 우리가 그냥 베이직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심화 문제집을 볼 수 있고요. 얘보다 좀 더 어려운 유형이 있는, 좀 더 심화된 문제집이 뭐냐 그러면 점프왕 수학. 특히나 고학년을 갈수록 점프왕 수학에 있는 4단계 문제는 아이들이 하이 레벨에서 느꼈던 그 어려움보다 훨씬 더 강하게 <laughs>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난이도를 좀 나눠볼 수가 있고요. 굳이 이거를 4단계, 5단계, 6단계 이렇게 붙이지 않고 같은 심화라는 단계 안에서 4단계 안에서 4단계 하, 4단계 중, 4단계 상 이렇게 볼 수 있다. 네, 이해되시죠? 그러면 대부분 이제 어느 정도 수학을 잘 따라가고 자기 연산이 잘 되어 있으면 기본하고 심화로 바로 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어느 단계부터, 어느 학년 학기부터는 어려운 파트들이 나올 수 있죠. 좀 많이 틀리는. 그럴 때 사이사이에 응용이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고요. 지금 자기 학년보다도 그 이전 학년 거 연산도 좀 채워야 될 부분이 있다. 그러면 이전 학년에 해당하는 심화 문제집이나 아니면 응용이나 이런 걸 좀 더 보충해서 올라오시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이전 학년 학기로 선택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심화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모든 아이들이 기본 심화, 기본 심화 이렇게 가는 거 아니니까 기본하고 아이가 너무 어려운 문제 두려움이 크다. 그럼 최상위 S나 최고수 S 같은 걸로 진행을 해보셔도 돼요. 근데 계속 그거로만 하시면 뭔가 깊이 있는 심화 학습을 좀 덜한 느낌이 있어서 어느 정도 아이들이 그걸 충분히 잘 학습을 하게 되면 다음번 학기에는 최상위로 바꿔서 시작을 한다든지 심화를 시작할 때 이런 식으로 꼭 최상위 S를 해야지 최상위를 풀 수 있느냐 이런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자기가 할 수 있는 단계 안에서 적절하게 어려운 문제들이 골고루 섞여 있어야 되는데 그게 한 20, 30% 정도 되면 알맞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문제집을 풀면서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하고 여러 번 반복해서 다시 시도를 해보고 반복해서 오답을 고쳐보고 어떻게 문제를 이제 해석해야 되고 개념을 끌어야 될지 연습이 잘 이루어지면 심화 문제집 중간 라인을 하지 않았어도 이 라이트한 교재를 가지고 심화 실력을 키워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 학기 아니면 다다음 학기부터는 아예 심화 문제 풀 때 라이트한 거 아예 풀지 않고 바로 심화 베이직한 라인으로 바로 들어갈 수가 있죠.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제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기본을 해야 응용을 하고 응용을 해야 심화를 하고 이런 거 절대 아니고, 안 되는 부분의 기본을 계속 반복적으로 그 학년 학기를 여러 개의 출판사를 번갈아 가면서 풀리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 전을 돌아가서 구멍난 부분을 채우시는 게 훨씬 좋은 방법이다 라는 걸 꼭 기억을 하시면서, 우리가 서점에 가서 문제집 보실 때 너무너무 많아서 정신이 없잖아요. 내가 2단계, 아까 디딤돌 기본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그 정도 단계에서 여러 출판사의 문제집을 골라서 이렇게 깔아놓고 아이가 더 좋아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거기 안에 있는 문제의 난이도 차이는 일단 엄마가 먼저 정보를 숙지하셔야 되고, 그 테두리 안에서 아이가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는 직접 선택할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것도 좋고요. 아, 이것만 푸니까 너무 지겨워서 바꿔보고 싶어. 그러면 같은 단계 여러 출판사들을 문제를 보시면서 편집이나 이런 거 문제수나 이런 것들이 따라서 아이가 느끼는 아, 이 문제 더 좋은 것 같아, 이게 다 다를 수 있거든요. 그런 이제 선택지를 주시고 같은 단계 안에서는 변경을 해보시는 것도 나쁜 건 아니에요.
아이의 기호를 잘 따져서 문제집 보는 눈을 기를 수 있도록, 그런 경험이 쌓이도록 문제집에 대한 선택권을 자꾸 아이한테 주시면서 교과 문제 선택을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교과 문제집들의 난이도를 정리를 해드리고 어떤 식으로 선택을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렸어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질문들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추가 영상으로 준비를 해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